혹시 이하늘 씨 나오는 쇼츠 이런 거 한번 알고리즘에 떠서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이거 많이 보는데. 이거 엄청 많이 떠요, 지금.
아니, 이게 너무, 아니, 나 너무 많이 떠서 나는 이하늘 씨 채널을 구독한 적도 없어.
나 자주 봐. 근데 이게 쇼츠로 많이 떠요.
아, 근데 너무 많이 떠가지고,
예, 예.
예.
글쎄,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 주에 한번 나름의 어떤 분석을 해본 적이 있는데, 이하늘이라는 이런 뭐 연예인, 셀럽, 유명인이 정치 현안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 것.
음.
음.
이것이 뭔가 이례적이거나, 뭐 이례적이진 않죠, 요즘 시대. 이례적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생경한 장면이니까 여기에 몰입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하늘 씨가 얘기하는 게 진짜 다 맞는 말이니까 <laughs> 공감을 해서 거기에 몰입을 하는 걸까? 아니, 뭐 때문에 이렇게 열광할까요?
근데 저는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 공감 포인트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음.
공감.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 그냥 만약에 이하늘 씨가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정치 얘기를 하네?
네.
그럼 이제 흥미로 우리가 들어는 갈 텐데 다 보게 돼요.
음.
그러니까 끝까지 체류 시간이 저도 길고
어.
무슨 말을
네.
예, 끝까지.
하는지 다 들어보게 되고.
예, 그래서 저는 메시지에 대한 공감?
음.
이게 저는 굉장히 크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도 동일한 맥락을 완전히 동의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대학교 때 사회과학 때 가요제에 출전했습니다.
예. 음.
<laughs> 거기서 뭐 불렀어요?
<laughs> DJ DOC를 불렀습니다.
그래. 아니, 노래, 어떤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명곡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 이런 사람이야를 저와 함께 두 명이 짜서 세 명이서.
아, 예.
그래서 이하늘 씨 그냥 팬이었어요.
아,
DOC.
그의 행태나 이런 활동 이런 걸 딱 떠나서 그냥 음악적으로는 정말 리스펙하는 좋아하는 아티스트였어요.
예.
근데 이분이 사실 박근혜 탄핵 때도 나가서 공연했어요.
아, 약간 성향이 좀 진보적이신 건가요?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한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러니까 저런 독재나 이런 것들을 싫어했을 겁니다.
예. 아, 그치, 그치, 그치.
추정하기에. 예, 누가 독재를 좋아하고 누가 국정농단을 좋아하고 누가 계엄을 좋아하겠습니까?
그쵸?
그때 기억납니다. 수취인불명이었나?
예, 그런 거 했습니다.
그것도 있었고, 포졸이었나?
예, 예.
또 이제 경찰에 대한
<laughs>
경찰에, 그러니까 이제 국가기관, 뭐, 경찰이라는 어떤 수사기관에 대해서 그냥 아주 세게 한 방 날리시는,
비판적 가사들이 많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뽀개버리는 거.
짭새가 날아든다는 멋진 가사가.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예.
LIE라고 해서 언론에 대해서도 흔히 말하는 기레기라는 단어가 탄생하기 전에
아, 아.
맞네.
예, 기자들에 향해서 분노를 표출하는 확실하게 저항의식이 센 분인데, 분이 원래 과거에 그러니까 낚시하면서 이제 유튜브도 하고 했었는데 라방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약간 저항의식이 있는 분이네요. 네.
들어오면 욕하는 사람들인데 그 욕을 다 받아주면서 계속 방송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로 취미생활로 즐기시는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정치 질문을 누가 했는데 윤석열, 뭐 이재명 대통령 이런 얘기가 나왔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치?
당연히 계엄은 반대를 했었고 이재명 대통령 잘하고 있다 이런 취지로 했는데 이게 갑자기 조회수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터졌어.
맞아요.
근데 이게 유튜브 시장에 여러 가지 뭐 어떻게 보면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걸 수도 있는데 요즘 쇼츠 시장 있잖아요.
알고리즘 타서.
예, 예.
이거 정치 성향 없어도 조회수 빨리 만드는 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요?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발언을 지지해서 쇼츠 만드는 채널도 있겠지만 이게 장사가 되겠다 싶어서 따서 가서 쇼츠 만드는 분들도 많아요.
예, 예. 아, 예,
정치색 좌우를 떠나서. 그러면서 양쪽에 처음에 이 메시지에 공감한 진보가 이렇게 쫙 올렸겠죠.
예.
아, 이봐, 윤석열 욕하는 거 이거 이한 정말 개념 연예인이다.
예, 예.
쫙 올렸는데 누군가는 보수에서 격추시키려고 옵니다.
아, 그러면 또 이제
하하하. 양쪽이.
그 동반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동반해가지고, 아,
그러다 보니까 양쪽이 다 밀어 올린 겁니다, 사실은.
아, 그래서 우리가 스마트폰을 켜면 그렇게 이하늘 씨가 뜨는 거구나.
진짜 자주 또.
제가 그렇게 이하늘 씨를 좋아해도 저도 진짜 많이 떠. 저도 이하늘 씨 구독 안 했고 안 하고 있었거든요.
나도.
그냥 쫙 올라오고.
심지어 저는 그 채널도 찾아가 봤어요.
아.
그 원래 원 채널.
근데 거긴 썸네일도 잘 안 달어.
예. 그러니까. 근데 많이들 보시.
자기 혼자 이렇게 들고 찍으니까.
그냥 다 그냥 세로 라이브 영상들만 죄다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확실히 저는 메시지에 대한 공감, 그게 굉장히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 공감하시는 부분.
아, 예.
예.
이하늘 씨가 유시민 전 장관하고 낚시를 하러 다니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저도 그 영상을 봤거든요.
그래요?
예, 낚시 멤버라고 또 하시는가 봅니다.
오.
야, 그리고 이런 저런 어떤 인적 관계도 굉장히 좀 신기하고요.
이야, 신기하다, 그거는. 네.
아무튼 뭐 이하늘 씨가 하시는 말이 굉장히 뭐랄까 좀 합리성이 있다라고 저도 봐서 한번 쭉 보고 나니까 계속 뜨나 봐요. 하나를 너무 끝까지 봤어.
그러니까 체류 시간이 많아가지고 유튜브가 좋아하는 영상이야.
<laughs> 체류 시간이 길어져서 계속 뜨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laughs>
예.
이준석도 찰지게 깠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 남천동도 그렇고 정치야시장도 그렇고 그
공감대게까지.
예.
발언을 옮길 수 없지만 이준석 의원에 대한 호를 지어준다든지 또는 이제 한번 형 찾아오면 한번 접대를 해준다든지 뭐
예. 예.
아,
이런 것들이 <laughs> 누군가가 듣기엔 그냥 달콤한 얘기거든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laughs> 왜 웃기잖아요.
그리고 또 본인이 냈던 노래 가사를 또 인용해가지고, 예, 숟가락과 같이 쓰는 것을 언급을 하면서 얘기도 했습니다.
아.
예.
예, 아유.